자, 얘들아, 모집단 확률 변수 x가 정규분포 따르고 추출을 해서 너희가 엔 원만큼 추출한 표본 평균을 x bar, 그 다음에 엔 투만큼 추출했을 때 얘들아 표본 평균을 엑스 투 bar. 그러니까 너희가 이렇게 정리를 좀 해줘야지 돼, 얘들아. X에 대한 정규분포는 m, 시그마 제곱인데 엑스 원 바에 대한 정규분포는 너희가 이제 루트 엔 원 분의 시그마의 제곱이 될 거고 엑스 투 바에 대한 정규 분포는 루트 엔 투 분의 얘들아 이제 시그마 분의 이거의 제곱, 이런 식으로 얘들아 써줄 수가 있을 거야. 어, 뭐가 됐든 간에 얘들아 이번에 기역은 맞지? 뭐 이렇게 이엑스 원 바라든지 이엑스 투 바가 원래 이엑스엠이랑 똑같으니까 뭐 상관이 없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니은 한번 좀 봐보시게 되면 니은은 뭐 이게 그 무엇이냐 얘들아, 계산을 좀 해보게 되면 브이엑스 원 바가, 그러니까 내가 이거 여기 좌변 써줄게. 좌변은 엔 원의 제곱에 브이엑스 원 바잖아 얘들아. 그럼 브이엑스 원 바니까 이거 제곱까지 한 거니까 엔 원분의 얘들아 시그마 제곱이고, 우변은 똑같이 얘들아 엔 투분의 시그마 제곱이면 이거 두 개가 똑같으려면 엔 원이랑 엔 투랑 어때줘야 돼? 같아야 되는데 뭐 지금 인원수가 똑같다라는 조건은 없잖아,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어, 니은에 얘들아 이제 엔 원이랑 엔 투가 똑같은 아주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는 거짓이기 때문에 니은은 거짓, 기역까지만 참이고, 그 다음에 얘들아 디귿 봐보시면 엔 원이 사, 엔 투, 그럼 루트 엔 원이 이 루트 엔 투 이렇게 지금 놓을 수가 있어서, 자 디귿의 얘들아 좌변은 이 곱하기 시그마 엑스 원 바, 시그마 엑스 원 바니까 내가 이제 루트 엔 원 분의 얘들아 시그마, 요게 이제 시그마 엑스 투의 바니까 루트 엔 투 분의 얘들아 시그마랑 똑같냐? 그럼 요 녀석이 얘들아 이 루트 엔 투니까 이렇게 약분되면은 이가 약분되니까 어떻게 좌변과 우변이 똑같네. 그래서 디귿은 맞네. 그래서 기역과 디귿 정답은 사 번 나옵니다.